저는 이동숙입니다. 저는 수원미술협회 회장을 맡고 있고요. 한 삼십 년째 지금 경기대학교 학사, 석사, 박사를 졸업하고 예술대학원에서 학생들을 지도하고 있습니다. 지금 옛날에는 대학원을 학생들이 참 많이 왔는데 요새는 좀 잘 가지 않으려고 해요. 어떤 취업 문제, 경제적인 이유 때문에 대학원을 많이 진학을 하지 않아서 저희 수원미협은 경기대학교와 엠오유를 맺어서 수원미협 회원이면 그 등록금의 오십 퍼센트를 할인해주는 그런 제도로 인해서 학생들을 많이 유입하고 있습니다. 저는 그 아버지로부터 그 재능을 물려받았다고 생각해요. 또 아버지가 나오니까 또 눈시울이 시리긴 하는데 구십일 세로 올해 팔월에 이제 저 하늘나라로 가셨는데 그 아버지께서 늘 이렇게 미술 전문적으로 그리진 않아, 미술학도는 아니었지만 늘 이렇게 취미로 초상화를 그리셨어요, 집에서. 그러면 제가 어렸을 때 그걸 바라보고 그것을 따라했던 것 같아요. 초등학교에 들어갔을 때 미술 선생님한테 제 재능이 이렇게 발탁돼서 늘 학과, 학교 수업이 끝나면 거기서 발탁된 그 학생들을 놓고 늘 그림을 그렸어요. 학생 한 명을 모델로 세워놓고 우리는 이렇게 옛날에 누런 시험지 있잖아요. 삼 절. 시험지를 이만큼씩 묶어서 그때 저희들도 옆에서 이렇게 그렸고 또 가정에서 이렇게 자기가 그리고 싶은 걸 항상 세 장씩 그려오라 해서 그걸 그려가서 칭찬받고 그랬던 것 같아요. 음, 저는 이렇게 삶에서 살면서 음, 이상과 현실에서 이렇게 갈등이 있을 때 고뇌와 좌절 속에서 항상 위로를 받았던 건 자연과의 교감 속에서 제가 위로를 받았던 것 같아요. 그 일련의 숲을 바라보면서 마주하는 그 큰 나무를 바라보면서 그 나무들이 그 시간을 축적돼서 사계절을 지나서 다시 봄이 오고 그러는데요. 그 시간 속에서 자기 몸에서 함축하고 있는 그 색감들, 어려움, 기쁨, 슬픔들을 몸에 뿜어내는 그 껍질을 벗어나는 그 나무의 성질이 꼭 저와 같아서 항상 그 나무를 보고 교감하고 위로를 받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대학 시절부터 쭉 그 나무가 좋아서 그 나무 종류를 막론하고 그 나무를 그렸던 것 같아요. 그 나무의 이파리가 풍성한 그 부분보다 그 나무 기둥의 가장 중심 부분이 있잖아요. 그 부분들을 꾸준히 그려왔고 그 다음에 그것을 사계절로 표현한 작품들이 많아요. 그리고 어렸을 때 꿈도 학생들을 가르치는 교수였어요. 미술 교수여서 어떻게 보면 그 꿈을 이루어가고 있는 과정인데요. 지금도 그 나무를 그리고 있고, 요번에는 그 플라타너스라는 우리 지금 도로 큰 도시 그 가생이에 심어져 있는 그 백 년도 넘은 플라타너스 나무를 그리고 있어요. 그동안에 그 꾸준히 대학 시절부터 지금까지 나무를 그려왔던 그 느낌이 제 손끝에 그 교감했던 그것이 축적돼 있어서 이렇게 지금도 그리고 있어요. 나름대로. 옛날에는 그 소나무가 상징하는 것들이 많았거든요. 장수와 음, 기운생동 이런 거였다면, 지금 제가 그 소나무를 선택한 그 이유는 그동안 쭉 나무를 바라보면서 거기에서 가장 그 기둥, 나무 껍질에서 변화가 많았고요. 그 다음에 가장 크게 그 생명감을 느꼈어요. 우리 한국 소나무는 그 솔잎이 두 개씩 이렇게 자라나고 있어요. 거기에서 그 사계절 동안 가장 푸르른 게 지속되는 그 소나무에서 왠지 제가 그 생명력을 느껴서 그렸던 것 같아요. 그 소나무의 기둥은 그 갈색이에요. 어떤 자연물체고 시간이 지나면서 거기에 이끼가 쌓이잖아요. 이끼는 또 다른 생명을 이끌어가는 근간이 돼요. 그래서 죽은 이끼를 학창 시절은 표현했지만 지금은 그 소나무 사이사이에 있는 이끼가 그 갈색인 나무에서 자라는 그 초록색인 그 이끼가 좋아서 그렸고, 그거보다 좀 더 이렇게 그 색감이 자연스럽게 나타난 밝은 나무를 찾다 보니 플라타너스를 그리게 됐어요. 소나무도 우리 도시 삶 속에서 늘 마주할 수 있지만 플라타너스도 우리 지금 이 도시 속에서 같이 공존한다고 봐요. 그 지금 미술이 뭐 회화, 조각, 공예, 디자인 이렇게 나눠 있는 것이 아니라 서로 그 장르와 매체가 넘어서 구별짓지 않고 확장되고 있어요. 이런 평면들을 작업을 어떤 크게 사진으로 인화한다든지 입체적으로 만들어서 그걸 전시장에 설치를 해서 그 관람객을 그냥 시각적으로만 보는 것이 아니라 체험과 참여로 이끌어서 전시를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현대 미술은 그 한 화면에서 그 이야기 도슨트가 없어도 그냥 평범한 일반인 관람객들이 작품을 바라보아도 그 화면에서 이야기를 읽을 수 있는 그것이 한 화면에 다 표현이 돼요. 그래서 어떤 작가의 감성이나 정신 그런 거와 어떤 시대성, 시간적인 그런 뉴스 같은 거나 그런 것들을 지금 현대 미술에서 한 화면에 이용하고 있어요. 어떤 사진을 이용한 콜라주나 드레팅을 통해서 그 스케치를 하죠. 작품 스케치를. 이게 유행을 좀 저는 지나쳤다고 봐요. 지금 아트페어나 큰 전시장을 가보면 거기에 이제 나이 드신 지금 오십 대까지 육십 대까지의 전시 작품이 있는데, 그렇지 않고 이 대중미술인 이 팝아트 미술 굉장히 그 색깔이 선명하고 강렬하거든요. 그런 것들을 하는 작가들을 보면 젊은 작가들이에요. 이미 자리를 잡고 있고 이 대중미술, 이 팝아트가 낯설은 단어가 아니고 이것이 이미 우리가 컴퓨터 시대잖아요. 핸드폰을 놓치면 생활할 수 없는 이 삶이 되어버렸는데, 그러면 작가들도 평면이 아닌 옛날 그런 미술이 아닌 이런 에이아이를 이용하거나 컴퓨터를 이용해서 융합을 해서 작업을 하는 것들이 가능성 있고 이게 이미 미술의 한 장르로 자리를 잡고 있다고 봐요. 반복할 수 없어요. 한 작품이 오리지널이잖아요. 그리고 하나의 작품이 색깔이 정확하고 그 작가가 의도한 느낌이나 그 표현 기법이 가장 정확하다고 봐요. 그것이 어떤 기계가 프린트, 칼라 프린트를 해도 그 작가가 최초로 표현한 그 단 한 작품이 가장 그 작가를 대변할 수 있는 첫 작품이라고 봐요. 지금 유행하고 있는 팝아트, 그것이 지금 한국으로 따지면 대중미술이잖아요. 그 이야기가 있는 미술, 평면을 하는 작가로서 지금 이미 변화를 하고 있거든요. 시간과 공간을 다 여행할 수는 없지만 어떤 인터넷에서 다 볼 수 있어요. 사람이면 사람, 자동차면 자동차, 비행기면 비행기. 내가 보고 느끼고 그것이 다가 아니라 보여지는 시각적인 그 사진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다 조합해서 또 다른 미술로 이렇게 융합하고 싶거든요. 그래서 제가 평면이지만 어떤 그 상업적인 컵이라든지 음료수 병이라든지 가방이라든지 아니면 무슨 설치 작품이라든지 실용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물품의 뭐 표지에 그려진다든지 그런 것을 융합하고 싶어요. 그리고 평면은 하나의 단점이 또 무엇이라고 생각하냐면 움직일 수 없어요. 공간감을 그 화면에서만 느낄 수 있는데 앞으로의 어떤 다른 설치와 조각, 미디어랑 이렇게 융합이 된다면 더 배가 돼서 제가 전달할 수 있는 그 느낌을 더 확장시킬 수 있을 것 같아요. 수원이 예술문화 도시잖아요. 그래서 쭉 주변 도시와 비교를 해보면 미술관도 많고 또 시에서 그런 미술 하는 작가들에게 지원도 그렇게 야박하지 않다고 봐요. 수원미협에서 칠백 명이라는 작가들이 음, 일 년이면 한 네 번, 다섯 번을 전시를 해요. 그리고 또 그 안에 속한 작가들이 뭐 일 년, 이 년씩 걸려서 자기 돈을 투자해서 그 작업을 하고, 그 다음에 돈을 주고 또 대관을 하고, 그 다음에 브로셔를 만들잖아요. 팜플렛을 만들어서 제공을 하고, 그 다음에 입장료도 없는 전시장에 이미 그 수원 시민들이 그 전시를 보면서 소통하고 교류 있다고 보거든요. 교류하고 있어요. 그래서 더 앞으로의 그 희망이라면 조금만 지원이 된다면 어떤 수원 지역 미술 작가들의 어떤 그 마음의 희망이라든지 기쁨을 더 배로 증폭시킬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림이 아무리 좋은 그림이 있어도 그 수원 시민, 그다음에 관람객이 없다면 그 전시는 유용하지 않을 거예요. 전시장을 그런 어떤 수원 미술협회라는 그런 단체나 큰 단체들한테 위탁을 맡겨서 전시를 해서 더 미술협회들이 거버넌스한 그런 전시를 많이 이끌었으면 좋겠고요. 그 다음에는 그 주차 문제, 이건 제가 미술을 한 사람으로서 할 수 없지만 주차가 좋아야 수원 시민도 많이 와서 여유롭게 관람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항상 자연 숲속에서 자연과 그 다음에 제가 살고 있는 이 삶과 그 공존하고 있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작품 제목도 공존인데 서로 위로하고 위로받고 그 속에서 제가 예술가로 살아갈 수 있는 것 같아요.